안녕하십니까, 지투 저녁에 인사드리겠습니다. 다름이 아니고 지금 Laughing Songbird 단일 풀 하시는 분들 계시죠? 저도 이제 Laughing Songbird 단일 쪽에 집어 넣어 놨는데 여기에다가 우리가 이제 에스핀을 받, 받고 있잖아요. 응? 이자로, reward로. 근데 어? 에스지비가 또 추가로 이자가 획득이 가능하다고 어? 이게 나왔더라고요, 내용이. 그래서 우리가 이게 진짠지 아닌지 확인을 해봐야죠. 지금 보시면은 에스지비랑 캔드랑 엘피 토큰 만들 때 delegation reward 해가지고 이렇게 Songbird를 받을 수 있거든요. 그 전에도 이제 브이투 같은 경우도 엘피 토큰 farming 할 때 엘피 토큰 만들면은 그 pool farm에 이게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따로 SGB 받았었거든요. 어? 디, reward로 에스지비랑 디플레어로. 그쵸? 지금도 이렇고. 근데 이제 이 버튼이 어, Laughing Songbird farm pool에 이제 뜬다는 거겠죠. 그래서 확인을 해봤더니 DeFi Oracle 이 측에서 어, 트위터에 We've delegate all the Laughing Songbird in the Flare farm pool에 했다고 합니다. 어, delegate 했다고 하면은 이제 음, Laughing Songbird pool이잖아요. 음, 이게 그럼 여기 버튼에 아까 엘피 토큰 만들 때처럼 이제 어, Laughing Songbird 클레임 할 수 있는 그런 버튼이 생긴다고 하는데 The reward pool takes one week to bootstrap. You will see a claim button under the Laughing Songbird pool in just over. 그러니까 일주일 안으로 아마 이제 클레임 버튼 생긴다고 하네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잘 된 거죠. 음, 잘 됐다. 그만큼 플레어 파이낸스에서는 Songbird의 기능이 정말 활발하게 이용이 되네요. 어? 어떻게 보면 이제 그죠? 팜 매치도 되고 그걸 갖다가 또 이제 이자도 또 같이 더블 이자를 받으니까 복리 효과를 최대한 어, 누릴 수 있다. 어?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